방금 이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
<laughs> 잠깐만요.
예, 얘기해 주세요.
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얘기해 주세요.
명희야 미안하다.
왜 그래, 왜 그래, 명희야, 왜 그래?
뭐라고 하셨냐면요. 저희 아- 작은 아버지께서
은혜, 명예 사랑한다 그랬어요. 작은 아버지부터 뵙고 시작한다고 했어요. 상견례를 친척부터 하겠다고 했어요.
싫다고 언니?
쟤 울어?
사랑한다.
이거 뭐예요 이거?
사랑한다?
사랑한다.
명희한테 고백한 거예요?
어.
사랑한다고 했어.
괜찮겠어?
사랑한다고 그랬어.
전
절 지켜주세요.
어떻게 어떻게 생각해?
안 됩니다. 명예 지키겠습니다.
안 됐습니다.
어쩔 수 없지.
아, 헌놈 나쁘다.
잠시만요. 사랑, 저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가벼웠나요?
이제 와서 아쉬워요?
아니요, 기뻐서요.
둘이 축하해.
저 진짜 싫은데요.
아쉽지만 뭐 어쩌겠어요. 싫다는데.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.
저희는 친남매와 같은 사이거든요.
싫다면 얘기하면 안 되지.
그쵸?
저 동생 없어요. 동생 없어요. 누나 하나 있어요.
저한테 최애 동생이라고 하셨잖아요. 작년 여름에요.
다른 여자들한테 똑같이 난 너를 동생이라 생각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야.
저는 다 연상만 만나왔습니다.
아니 아니 아니.
다 연상만 만나왔습니다.
갑자기 막 연상만 만난 척하면서 막, 연, 막 인기 많은 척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맞지? 제가 연하라서 안 만난다는 것처럼.
그동안 즐거웠어요.
차였음에도 불구하고. 그죠? <laughs> 오빠가 먼저 저한테 이상한 소리 하셨잖아요.
아, 에, 뭐 나 더 한다. 나 더 한다.
뭘 더해요? <laughs> 뭘.
어, 뭐 이제 뭐 그런 거지.
이걸 저희는 고백 공격이라고 하고요.
음?
여러분의 사랑 표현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고 고백하세요.
그러니까 저의 마음이 누군가를 불편하게 할 수 있죠. 상처가 될 수 있죠. 하지만 전 괜찮습니다. 저는 솔직했고 저는 떳떳했습니다. 아니면 아닌 거죠 뭐.
뭐야 이 오빠 진짜. 아 진짜.
하지 마, 하지 마.
얘가 먼저 시작했어요. 어? 아 얘는 안 돼요.
둘이.
언제냐?
얘는 안 돼요. 저는 명예가 있기 때문에.
아, 왜 안 돼, 오빠?
오, 스윗가이. 네, 무슨 일이죠? 또 이상한 말 하셨나요?
아니 아니야 아직 기다리고 있어.
저 시집 못 가면 책임지세요, 의수로운 날님. 그리고 익산지님. 이 두 분 고소하겠습니다. 세상에 익산진님만 남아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. <laughs>
아 뭐 불편하면 멈출 수 있어요. 티 안 낼 수 있어요. 티 안 낼 수 있어요. 불편하면은.
사랑을 멈출 수 있어, 너?
아니 숨기는 거죠. 멈추진 못하죠.
조용히 혼자서 집에서 좋아하세요. 저한테 티내지 마시고요. <laughs>
아 근데 명희야 우리 밥 먹기로 한 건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런 적 없어!
십팔 일에 밥 먹기로 했는데.
아, 언니. 언니, 언니. 아, 그건 맞긴 한데. 저 혼자 먹기로 한 거 아니고요. 다 같이 먹기로 한 건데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저 동생들이랑.
아,
맞죠?
너 편한 사람들이랑 오라고.
어, 잠깐만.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은?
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연상이에요, 연상.
어...
뭐 하는 짓이죠 지금?
왜 여기 가셔야지?
너 뭐해?
연상, 연상.
너 뭐해?
어, 제이야 참아 참아.
아니
아 제이야 참아. 아
내가 지금 두 눈이 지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.
저는, 네? 뭐, 무슨 말씀을?
그러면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선교하러 가기 쉽지 않아요.
언니 그러면은 근데 마지막 학기니까 좀 널널하지 않을까요?
넌 알고 있니? 난 말야 너의 하얀 웃음이 자꾸만 기억나. 바보처럼.
사십.
사십?
오.
사십? 사십? 누가 누가 도네이션 했어요?
일단 저번에 원섭이 형 이겼는데 받고 더블로.
네. 아.
더블로 사십 불 갑니다.
좋겠습니다. 어느 분이 계시든.
제발. 위너는 사십 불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분이 이기시는 겁니다.
아, 진짜 되고 싶다. 명현이 될 것 같아요.
나 현이 될 것 같아.
소리 안 나. 소리가 왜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마지막에 남는 사람이죠. 마지막에.
저 꼴찌
나 왜 제일 빨라?
뭐야? 다 빠진 거야?
제발 김은혜!
누구야?
오! 오! 김지혜야?
아니 아니 마지막 마지막. 지혜 노바 은혜 지혜. 뭐야? 설마?
제발 김은혜!
김지혜다 이거. 김지혜다.
어? 어! 아 짜증나.
노바야 제발 떨어져 제발.
나 근데 이거
오. 됐다 됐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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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.
아니 원래 이런 게임이에요 이거?
원래 이런 게임 원래 그래요.
오! 안돼 은혜님 제발 노바야 떨어져 노바야 제발.
어 너무 잘했어.
와, 이게 와.
아, 저거만 제가 될 것 같았어요.
네네. 아, 근데 좀, 좀 받아도 되는 <laughs> 그런 거 아닌가. 아, 축하드립니다. 다시 여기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아, 또, 또 의수로운 날 시즌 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
시즌 원.
이제 자, 앞으로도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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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해야죠.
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시즌 원이 시즌 원이 있다는 건 투도 있는 거고. 근데 저희가 이제 좀 새로운 곳들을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. 오. 어디로 어디로 가죠?
네, 더, 더 놀러 가시죠.
어.
네네, 저 원섭이 형이랑. <laughs> 네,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. 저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아.